아, 머리는 좋은데 왜 이렇게 노력을 안 하고 시간 낭비하는 걸까? 학원은 뻔질나게 열심히 다니는데 숙제는 안 하고 답답해 하실 겁니다. 항상 할 거다 할 거다 하면서 계속 핸드폰만 붙잡고 있겠죠? 아, 어떨 때는 정말 이 녀석은 그냥 최선을 다해 공부를 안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까지 생각되신 적도 있을 거예요. 오늘은 학원을 보내도 성적이 안 나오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못하거나 성적이 오르지 않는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은 공부를 잘하느냐 못하느냐를 가르는 기준이 될 수 있는 숙제라는 것에 대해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하나만 제대로 할 수 있게 하신다면 공부에 필요한 여러 가지 중요 요소들과 상관없이 그냥 상위권 간다고 확신드릴 수 있어요. 가끔 어머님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선생님, 우리 애는 맨날 맨날 숙제하기에 너무 바빠요. 그리고 숙제 끝나면 절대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이 말을 들으시면 어떠세요? 숙제는 숙제고 스스로 필요한 자기 공부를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물론 최상위권은 그럴 수도 있어요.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앞서 말씀드린 최상위권이 추가 공부를 할 수 있다는 말은 의식적인 학습과 효율성을 고려해서 꼭 필요한 숙제를 선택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숙제는 공부가 맞습니다. 이제 공부해라, 핸드폰 보지 마라, 게임하지 마라, 놀지 마라, 자지 마라 이런 얘기로 아이들과 싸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숙제 여부에 대한 얘기만 하시고 그걸로 한번 잘 평가해 보세요. 오늘 우리가 기억할 포인트는 성적 향상을 원한다면 숙제만 잘 관리하면 충분하다입니다. 자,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숙제만으로 성적이 가능할까? 정말 가능해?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15년 넘게 1대1로 1000명이 넘는 학생들을 멘토링 해본 결과 숙제를 제대로 하는 아이들은 90% 이상이 상위권이었어요. 반면 성적이 좋지 않은 아이들은 99%가 숙제를 하지 않는 아이들이었어요. 이 정도면 숙제와 성적의 인과관계가 상당히 있다고 가설을 한번 세워볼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의문을 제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성적이 안 좋아도 시키는 거 잘하는, 또 숙제 열심히 하는 아이들이 많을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저의 숙제 기준은 좀 다릅니다. 숙제라는 것이 그리 간단히 했냐 하지 않았냐의 영역으로만 나뉘는 게 아니라 숙제 완성도, 의식적인 학습 유무, 분석의 정도, 그리고 풀이 과정의 상태, 최종 기억의 정도와 출력 수준까지 다 고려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첫 단추인 그냥 숙제 다 하기에 집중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가 숙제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께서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님이 직접적인 통제로 아이들의 숙제를 하게 만들면 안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째, 숙제하는 장소를 지정해라.
집에서 공부를 잘하는 편인 아이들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런 아이들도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에서 하면 더 잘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보통의 아이들은 집에서 숙제를 다 한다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한 일이에요. 보통의 고등학생이 되면 학원 갔다 집에 가면 9시, 10시가 넘어요. 가방 싸서 집에 갈 때는 잠깐 쉬었다가 숙제해야지라고 90에 100은 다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집에 가는 순간 끝나는 거죠. 씻고 간식 혹은 밥을 먹고 잠깐 핸드폰 하면 11시가 그냥 넘어요. 그럼 슬슬 피곤해 하거든요. 그럼 의지와 상관없이 공부하다 자는 거예요. 아이들도 다짐을 해요. 내일 일찍 혹은 주말에 해야지. 그러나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죠. 어떻게 하냐고요? 무조건 독서실 스카에 보내셔야 해요. 안전과 비용이 좀 걱정되신다면 요즘에는 온라인 독서실도 있고, 어쨌든 숙제하는 공간을 정확히 구분하고 그곳에서 해야 할 것들을 모두 끝낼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해요. 아이들이 얘기를 해요. 선생님, 학원 끝나고 독서실 가면 10시 넘는데 2시간 정도 하는 건데 왔다 갔다 너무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닌가요? 네, 정확히 헛소리죠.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바로 그 2시간 때문에 독서실 가는 거예요. 하루에 2시간, 평일 5일이면 10시간이에요. 토요일, 일요일, 주말 다 합쳐도 아이들 10시간 이상 공부하는 친구들 거의 없습니다. 물리적으로 최소 주말 하루가 더 생기는 것이고, 그럼 그동안 그 아이의 시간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1, 주 8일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숙제하는 시간을 정해라. 앞서 말씀드린 공간 개념에서 시간 개념을 딱 붙여주세요. 정한 장소에서 숙제하는 2시간을 학교 갔다 와서 바로 하는 것으로 하든, 학원 끝나고 2시간이든 규칙적으로 보내는 시간 옆에 딱 붙여서 습관적으로 움직임을 유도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연결시켜 주세요. 셋째, 오직 숙제 여부만 따져주시고 물어주세요. 앞서 말씀드렸죠. 숙제라는 것은 복잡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장애물도 너무 많아서 아이들이 쉽게 손을 대지 못하는 것을 좀 인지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영어 한 과목만 보더라도 듣기 숙제하려면 듣기 파일 확보해야 되죠. 어떨 때는 PC도 있어야 되죠. 실전 모의고사 연습을 한번 하려면 통으로 70분이라는 시간을 확보해야 하죠. 그때 컨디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 풀고 지문 분석하려면 핸드폰으로 단어도 찾아봐야 하는데 또 메시지 이런 유혹들을 다 견뎌야 되잖아요. 애들 입장에서 절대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잘 다독여 주시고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정 답답하시면 아이 모르게 관련 담당 선생님하고 열심히 소통하시고 하고 싶은 말은 선생님께 부탁을 하세요. 절대 절대 직접적인 간섭은 하지 않는 게 더 좋습니다. 부모님의 침묵이 아이의 성적을 좌우합니다. 자, 어떠세요? 어렵지 않죠? 아이들을 통제하려고 하지 마시고 상황을 통제하려고 집중해 보시면 답이 있습니다. 성적 향상으로 당근을 주지 마시고 상황 통제를 잘 한 것에 포상을 주세요.
부모가 아무리 잔소리를 해도 애들은 귓등으로 듣습니다. 대신 선생님이 잔소리를 하면 듣는 척이라도 해요. 그분께 부탁하세요. 부모님께서는 이제 아이들과의 좋은 추억을 쌓는데 집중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사실 숙제하는 것은 습관이라는 영역하고 매우 관련이 높아요. 다음에는 한번 아이들의 습관 형성 방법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파헤쳐서 얘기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딱 떠오르는 분이 있다면 그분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시면 우리 아이들은 조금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